여러분, 지금 보시는 AI 교육 웹사이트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 이거 만드는데 오 분도 안 걸렸어요, 여러분. 오 분 만에 진짜 웹사이트 하나 뚝딱 나옵니다. 모든 사람들이 홈페이지를 두세 개씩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네, 만든 퀄리티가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뿐만이 아닙니다. 배달의 민족 애플리케이션을 이제 사진으로 주면 같이 복사를 해주고 예, 메신저 앱도 만들고요. 이런 스케줄러 앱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지 않나요? 그리고 챗 지피티처럼 이제 AI 챗봇 서비스도 만들어봤습니다. 놀라긴 이른 게요. 제가 당근마켓 같은 사이트 만들어줘 요 프롬프트 하나 치니까 와, 진짜 이런 식으로 당근마켓을 하나 만들어버렸어요. 와, 이 정도면 진짜 당근마켓 복사해온 거 아닌가요? 그냥 어디서 가져온 것처럼 거의 완벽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아, 심지어 막 부동산 기능에다가 이웃 기능에다가 채팅은 물론이고 대부분의 기능을 같이 구현을 해놨습니다. 아, 이거 만드는데 여러분 십 분, 이십 분이면 다 만들어요. 진짜 말이 되나요? 이거 개발자들 뭐 먹고 사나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서비스는요, 레디 닷 에이아이라는 서비스인데 에이아이로 웹 디자인을 쉽게 뽑아주는 그런 서비스예요. 제가 고정 댓글에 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회원가입하면 이런 프롬프트 창이 하나 뜹니다. 그럼 데스크탑용 웹을 만들 것이냐 모바일용 앱을 만들 것이냐 이걸 결정해 주신 다음에 필요하다면 이제 사진을 이렇게 첨부하면 조금 더 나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또 꿀팁을 좀 드릴게요. 제 월스트리트 테크남 채널의 랜딩 페이지, 우리가 화면을 열었을 때 첫 번째 맞이하게 되는 걸 랜딩 페이지라고 하거든요. 보시는 게 애플의 랜딩 페이지고요. 제 채널에도 이런 랜딩 페이지를 하나 만들고 싶어서 구글 제미나이한테 네가 월스트리트 테크남 채널 들어가서 조사한 다음 랜딩 페이지를 만들기 좋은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하니까 얘가 뽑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레디의 프롬프트 창에 넣은 다음에 제 채널 가보시면 이 부분을 캡처해서 같이 레퍼런스로 던져줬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던져준 거를 어떻게 쓸까 나오는데 레이아웃이나 컬러, 카피라이팅 이거를 전부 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한 삼 분 정도 <laughs> 기다리니까 어, 이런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줬어요. 근데 일단 구독자 만 칠천 명, 상당히 불편하죠. 좀 수정을 할게요. 이게 좋은 게 텍스트는 바로바로 수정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서비스들은 이거 수정하는데도 에이아이한테 물어봐가지고 다시 응답받고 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 바로 수정이 됩니다. 아, 근데 좀 디자인이 살짝 아쉽기는 해요. 제가 처음에 사진을 던져줄 때 레이아웃을 이렇게 만들어라 라고 줘버려가지고 너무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리다 보니까 뉴스레터 구독창이 있는데 제 이메일을 넣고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면 당연히 아직 기능이 구현이 안 돼 있어요. 그럼 이 데이터를 수집하는 기능을 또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데이터 컬렉션 누른 다음에 새로운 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request newsletter 요거를 새로운 데이터베이스 포맷으로 하나 만들어서 실제로 정보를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다시 제 이메일을 입력하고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번에는 확인되었다고 뜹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데이터 컬렉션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모아져 있는 걸 디비 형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막 정말 간단한 엑셀 형태의 시트인 것 같은데 그래도 요거라도 해주는 게 어딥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론트 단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면 뒤에 간단한 데이터베이스랑도 연동이 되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약간 디자인이 촌스러운 것 같아서 제목에도 이제 파란색 네온 처리된 거 없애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 하면은 에이아이랑 경제가 나오는 동영상으로 좀 바꿔달라고 했고 애니메이션도 조금 화려하게 해달라고 했어요. 어떻게 나오는가 보니까 아까 전에 촌스러운 글씨체는 없어지고 좀 깔끔한 애니메이션들이 더 들어가 있고, 이렇게 올릴 때마다 그라데이션 있는 그림자가 이렇게 인터랙션으로 나와서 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아래로 스크롤을 내릴 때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따라 붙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앞에 동영상을 안 넣어줬더라고요. 그래서 동영상을 한번 다시 넣어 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제가 영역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윗부분, 제가 바꾸고 싶은 부분 누르고 이미지 누르시면 다양한 메뉴들이 떠요. 그럼 여기서 사진을 새로 만들 수도 있고 없앨 수도 있고 대체를 할 수가 있고 비디오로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비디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만들어둔 프롬프트를 다시 넣어서 비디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 이십 초 정도 기다리니까 와, 이렇게 <laughs> 영상으로 인트로를 만들어줬어요. 야, 진짜 시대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이렇게 쉽게 웹페이지를 디자인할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진짜. 자, 그리고 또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월텍남의 에이아이 교육이라는 <laughs> 그런 주제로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진짜 시, 어디 시중에 있는 페이지랑 거의 똑같거든요. 아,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 모든 페이지가 구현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할인 혜택 받기 버튼을 눌렀는데 이렇게 Continue to Generate 버튼이 뜹니다. 이걸 클릭해 주셔야 이제 새로운 페이지가 만들어지고 연동이 되게 돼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확실히 다른 사이트보다는 좀 더 편리한 게 이 전체를 전부 뒤집을 필요가 없다는 게 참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부분만 따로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이 작업을 조금 더 빠르게 만들어 주거든요. 아까 전에 봤던 대로 제가 selector를 누르고 글씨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인기 커리큘럼 이 부분도 이제 한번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전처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요거는 변경 내용이 많은지 이렇게 쭉 레디가 알아서 프롬프트를 짜줍니다. 다 나왔으면 밑에 generate 버튼을 눌러주시면 좀 기다리면 <laughs> 이렇게 세부 상세 페이지까지 다 만들어 주는데, 아, 이게 진짜 <laughs> 이제 더 이상 아, 왜 개발자가 필요 없다라는 말이 나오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이 세부적인 내용들은 개발자분들이 뒤에서 봐주셔야겠지만 지금 이렇게 빨리 뼈대를 만들어내는 건 진짜 에이아이가 그냥 압도적입니다. 아니 진짜 이거 만드는데 일 분, 이 분이면은 이런 에이아이 교육 사이트가 만들어진다니까요. 이게 그냥 솔직히 공공기관 들어가 보면 이거보다 못한 사이트 진짜 많잖아요. 와, 이거 웹 개발은 진짜 에이아이가 엄청 빠르게 대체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배달의 민족 같은 앱도 만들어 봤어요. 보시면은 이제 <laughs> 맛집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중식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안에 있는 메뉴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뭐 나름 잘 갖다가 넣었어요. 그리고 간단한 채팅 앱도 하나 만들었는데 제가 이거 그냥 카카오톡 같은 채팅 앱 하나 만들어줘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뒤로 버튼 누르면 이렇게 채팅방들이 뜹니다. 아니 이거 만드는데 단 일 분도 안 걸렸어요. <laughs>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요청했던 건 애플의 스케줄러 같은 앱을 하나 만들어줘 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어, 밑에 보시면은 이제 팀 미팅도 제가 눌러서 직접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버튼이 활성화가 안 돼 있어서 이제 generate 버튼을 누르고 잠깐 기다리면 다시 편집을 할 수가 있게 나오는데 당연히 안에 내용 수정해서 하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챗지피티 같은 앱도 만들었거든요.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인데 어, 채팅이 되긴 되는데 보니까 이 인공지능 에이피아이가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실제 챗지피티랑 연결이 안 된 거죠. 이 에이피아이 붙이는 건 아직까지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레디 이것도 사실 사람이 한 거 아니야라는 의심이 잠깐 들었어요. 스타트업 중에 빌더 에이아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요청을 하면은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주는 서비스가 나와 있었어요. 에이아이로 만든다고 했었는데 사실 이게 보세요. 이 인도 사무실로 <laughs> 고객 요청이 갔고 칠백 명의 인도인이 직접 손으로 코딩을 쳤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어쨌든 팔 년 동안 마이크로소프트를 포함한 주요 아이티 대기업으로부터 한 육천억 원 수준의 투자를 유치했다는 거예요. <laughs> 자, 이거 진짜 웃기죠? 이거 실제로 컴퓨터 수작업, 수작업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 당근마켓의 사진을 하나 레퍼런스로 제시를 해주고 당근마켓 같은 사이트 만들어줘 하니까 요런 <laughs> 사이트가 나왔습니다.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은 느낌이죠? 와, 진짜 너무 리얼합니다. 사실상 제가 보여준 이미지랑 거의 구십 퍼센트 흡사하게, 와, 진짜 미쳤죠? 그리고 이게 채팅도 이렇게 구현을 해주는데 이렇게 안에 눌러보면 와, <laughs> 거의 진짜 당근마켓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와, 이거 만드는데 진짜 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중간에 가격 제한했을 때 수락하기, 거절하기 요 버튼도 다 살아있고요. 내비게이션 바에서 중고 거래, 그리고 자기 동네로 들어가면 요렇게 다 정보도 뜹니다. 맨 위에 있는 필터나 가격 슬라이드도 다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새 당근마켓에 이제 부동산 기능이 생겼잖아요. 부동산 기능도 실제로 구현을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이런 <laughs> 그래프까지 반응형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런데 이제 서초동 치고 가격이 좀 많이 싸죠? <laughs> 아마 이게 뭐 정확하게 가져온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매물을 눌러보면 이게 전세 사억 오천, 매물 상세 정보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이거 유엑스 유아이 당근마켓이랑 진짜 유사합니다. 그리고 또 당근마켓에 이런 모임 이런 게 있거든요. 보시면 제가 마우스 올릴 때마다 애니메이션 들어가는 것도 거의 완벽하고요. 이렇게 새 모임 만들기 버튼도 누를 수가 있어요. 제가 눌러보니까 실제로 다 작동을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월텍남 팬미팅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내비게이션 바를 통해서 이렇게 자기 프로필도 들어올 수 있고 이게 채팅 목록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 이미지가 마음에 안 든다? 저는 이렇게 동영상으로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생성 에이아이로 만든 거예요. 자, 이제 바이브 코딩하면 가장 유명한 플랫폼 두 가지일 거예요. 커서랑 윈드서프. 둘 다 너무 훌륭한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 아이디이인데 완전 초심자가 쓰기는 사실 좀 장벽이 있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쓴 레디 같은 경우는 진짜 초보자도 쓸 수 있게 아주 쉽게 만들었다는 게 특장점인 것 같아요. 물론 아직 외부 연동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돈이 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들려고 하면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피그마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개발을 아시는 분이라면 초안을 먼저 뽑아낸다는 게 개발 속도를 훨씬 더 빠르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버전으로 쉽게 돌릴 수 있다는 점도 유지보수에 상당히 유리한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최고의 장점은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을 one click으로 초보자도 뽑아낸다는 점이에요. 예전에 솔직히 이런 웹사이트 요거 정도만 만들어도 오백은 그냥 깨졌는데 간단한 웹사이트 정도라면 한 이십 달러 요금제만 내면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개발자가 과연 대체될 것이냐? 아직까지는 좀 어렵다고 봐요. 세부적인 부분에서 결국 한계가 있고 인간의 손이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뭐 초안을 잡거나 간단한 사이트 정도는 이제 에이아이가 다 한다는 점. 그리고 막 일 년 뒤에 업데이트가 더 된다면 어 진짜 뭐 에이아이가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겠죠? 요새 저도 미뤄왔던 개발 공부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압도적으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